Instruction. Wind to the left, sway to the right, drop it down low and take it back high. Bitch, I don't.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쌤입니다. 이프랜드와 같은 메타버스 서비스들이 최근까지 굉장히 뜨거웠죠. 많은 분들이 이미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그렇게 핫하던 메타버스가 요즘에는 어떻게 사용되고 있냐, 어떤 모임이 핫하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메타버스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행사에 참여해봤습니다.
Play the game, win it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이 행사는 메타버스 컬처 프로젝트 행사인데요. 이프랜드 안에서 여러가지 다양한 장르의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유명한 댄스 스튜디오 원밀리언의 건물을 모티브로 한 land가 오픈이 되고요.
Hand me the bat, put me in the ring, you'll go out in a bag. Cause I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ght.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I took the red pill.
스트리트 댄스 걸스 파이터, 스걸파에서 이미 유명한 아마존 크루 퍼포먼스들을 직접 만나는 팬미팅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먼저 아마존 크루의 화려한 댄스 영상들로 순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멋진 댄스를 보고 나서 안무에 대한 설명과 여러 behind story 같은 걸 듣는 게 굉장히 흥미롭더라고요.
이거 진짜 레전드 사건이죠.
하,
아마존에서 제일 웃긴 사건.
하.
이번에는 특별히 원밀리언 랜드와 함께 원밀리언만의 새로운 댄스 모션들도 나왔는데요. 참여한 멤버분들이 다 같이 배워보는 시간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 같이 아바타들이 동시에 같은 동작으로 춤을 추니까 어, 재밌더라고요.
또 스텝 중에 하나예요. 네트워크 이름이 이것도 name이 있는데 저.
이프랜드에서의 컬처 프로젝트는 앞으로도 매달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물 좋기로 소문난 무료 메타버스 서비스 이프랜드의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 남겨드릴게요. 직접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로운 정보들로, 신선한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eel the seeds as I spread with every word that I've said.